근데 왜 자꾸 얘기할 때 깍쟁이처럼 얘기할래 그래? 왜 여기 너 남자친구 어디 있니? 응, 그지?
제가 방송 내내 강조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그래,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음, 잘했어. 들려줄게. 제가 방송 내내 강조하는 일은 딱 하나예요. 어떻게 느껴져?
제가 이렇게 좀
그지? 원래 좀 더 인간적으로 진정성 있게 해야 되잖아.
네.
제가 방송 내내 강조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그죠? 근데 요거 너무 지루하지 않아?
네.
그래서 제가 방송 내내 강조하는 이유는요, 딱 하나예요. 그렇죠.
음.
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너무 진지해요?
아니.
딱 하나예요. 시간을 웃는다? 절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음.
아, 톤을 뒤집지 않아도 밝게 얘기할 수 있거든. 근데 왜 자꾸 얘기할 때 깍쟁이처럼 얘기할래 그래? 왜 여기 너 남자친구 어디 있니? 응, 그지?
네.
인간적으로 얘기해야지.
네.
다시 갑니다. 시작. 고.
제가 방송 내내 강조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
음.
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.
그래, 유진아, 내가 한 달 동안 널 쭉 지켜봤어.
네.
이제 템포가 좀 예전보단 빨라졌어.
아, 네.
잘했어. 기억나? 너 템포 처음에 엄청 느리다고 했던 거?
네. 네. 네.
음, 근데 많이 좀 빨라졌어. 근데 더 빠르게 할 줄 알아야 돼.
음.
근데 그거 빠르게 해서 빠르게만 얘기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어, 지금, 지금 네가 얘기하는 그 템포와 섞어서 썼을 때 여러 개의 옷을 입을 수 있는 거야.
네.
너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면 남자애들이 좋아하겠니, 안 좋아하겠니?
안 좋아해요.
아, 물론 좋아하는 애들은 좋아하겠지, 그치? 근데 다양하게 입으면 좋잖아.
<laughs> 네.
그러니까 네 템포를 다양하게 가질 수 있어야 돼, 무기가.
네.
완전 빠르게 하고 그만큼 빠르게 한 만큼 그 공간을 포즈를 둬서 전달력을 높이는 걸로 이용해야 돼.
네.
근데 내 걸 잘 들어보잖아? 높낮이가 다르고 쉬는 것도 엄청 쉬고 뭐도 했는지 알아? 리액션까지 했어.
음.
못 들었지?
네.
왜냐면 배운 지 한 달밖에 안 됐으니까 안 들리는 거야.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최고의 스승은 누구다?
최고의 스승?
어. <laughs> 야, 뭘 그런 고민을 해?
<laughs> 무성 외모?
나 네 최고의 스승하고 빨리 가서 공부하고 와!
아, 네.
들어봐 빨리!
네.
암만 즐겨도 안 바뀌어 이거. 어?